자, 오늘 주제는 열등감입니다. 사실 저희가 열등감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얼마 전에 기가 막힌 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잘 안 봤어. <laughs> 그래서 저희가 그 메시지가 좀 와닿지 않는 것 같아서 오늘 어, 다른 방법으로 열등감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책을 들고 왔습니다. 뒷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니고요.
절대 아니죠.
앞광고도 아니고 직접 저희 돈 주고 사서 읽고 좋아서.
네. 일단 이 책에서 얘기하는 큰 메시지는 자기다움을 세우면 남과의 비교에서 벗어나서 열등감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메시지인데요. 일단은 이 큰 메시지를 가지고 거두절미하고 어떤 부분들이 저희 둘에게 와닿았는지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우리 연구원님께서는 어떤 부분이 좀 기억에 남으셨나요?
네, 일단 저는 자기다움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메시지로 이제 좀 와닿았던 게, 비교의 기준이 돈과 타인이 되면 그 즉시 자기다움과 자기가치는 사라지고 자기 부패가 시작된다. 비교하는 즉시 자신은 초라해지고 쓸모없어 보이며 인생을 헛되게 살아온 것으로 결론이 난다. 자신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원본이라고 인정한다면 다른 원본에 대해서는 생각할 필요조차 없다. 자기 것이 아닌 다른 것과 비교하는 순간 복사 버튼을 누르게 된다. 결국 자신은 원본이 아닌 복사본의 인생을 살게 되고 그런 복사본들은 누군가에 의해서 대체될 수 있다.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와닿았던 게, 비교를 하는 순간 이제 다른 사람을 끝없이 의식하게 되고 그 끝없는 비교의 굴레에서 벗어나오지 못하게 된다라는 그 내용이 되게 와닿았는데요. 그냥 저희 일상에서 생각을 해봐도 이제 학교 다닐 때 내가 쟤보다 좀 성적은 나아서 아, 난 쟤보다 좀 우월한 것 같아 라고 비교를 해서 우월감을 느꼈더라도 어, 쟤는 근데 뭔가 좀 더 인기가 많네? 어, 근데 쟤는 좀 더 뭔가 명품을 가지고 있네? 이런 이제 끝없는 잣대들이 이제 들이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비교의 굴레에 들어가는 순간 거기서 벗어날 수 없게 된다라는 거를 되게 적나라하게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이 책에서 되게 살벌한 말을 해요. 복사라는 말을 하는데 저희가 얘기하는 그 카피가 아니고 그 카피 되는 것 자체가 죽음이다 라고 해서 복사할 때 복, 그리고 죽을 사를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남과의 비교의 굴레에서 이제 들어가서 남과 똑같아지는 그 평준화되는 순간 나는 누군가에 의해서 쉽게 대체되는 거다. 그거는 살아있는 삶이냐 죽은 삶이다 라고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긴 하는데, 어쨌든 이만큼 자기다움을 되게 강조하는 부분인 것 같아서 이 구절을 일단 뽑아왔습니다.
네. 음. 자기다움을 바로 잡지 않으면 복사돼서 <laughs> 죽어가는 거예요. <laughs> 저도 뭐 비슷한 구절인데, 사람들은 자기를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 그런데 왜 결정적인 상황에서는 남의 결정을 따를까? 많은 사람이 결정한 것이 옳다고 믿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자신이 어떤 것을 사야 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대중의 취향을 나의 취향이라고 믿는다. 사람들은 다 내가 소중해, 나 자신이 정말 소중해라고 말은 하지만 뭔가 선택을 하고 판단을 할 때 대부분 좀 남의 기준으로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쇼핑을 하러 갔어요. 쇼핑을 하러 갔는데 뭘 사지? 할 때 제일 쉽게 하는 질문이 요즘 잘 나가는 건 뭐예요? <laughs> 뭐가 유행하죠?
맞아요. 그죠.
하면서 남들이 선택하는 것들을 따라가는 거죠. 뭐 직업을 고를 때도 뭐 어떤, 어떤 곳에서 살고 싶냐, 남의 기준에 맞춰서 항상 그렇게 살아가는데 내가 뭘 원하는지 모르는 거죠. 내 기준이 없으니까 계속 옆을 돌아보면서 아, 저 사람이 원하는 거 나도 갖춰야지. 근데 그 사람의 기준은 또 그 사람의 기준이냐, 그 사람은 또 누군가의 기준을 따라가면서 쫓아가면서 살고 있고, 우리 모두는 무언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가상의 완벽한 삶, 그걸 쫓아가면서 살고 있다는 거죠.
음.
근데 그거는 이제 충족될 수가 없는 거죠. 요 사람 기준에 맞춰서 살다가 돌아보면 어? 얘는 또 딴 걸 추구하네? 나도 저거 잘해야지. 나도 저거 잘해야지 하면서 평생 그렇게 <laughs> 살다가 이제 복사되어 죽는 거죠.
음. 좀 비슷한 것 같은 게 일에 대해서도 사람들은 보통 일을 선택을 할 때 뭐 연봉이라던가 복지라던가 이런 다른 사람들이 뭔가 일반적으로 좋다라고 하는 기준을 따라서 결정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이제 콕 집은 구절이 있어가지고 자신에 대한 지식인 자기다움을 알게 되면 연봉, 근무 조건과 대우, 사업 비전, 안전성과 같은 기준이 사라진다.
음.
다른 사람들이 높게 평가하는 기준을 맹목적으로 따르지도 않는다. 자신이 평생 구축해야 할 대상이 자기다움이기 때문에 돈이 기준이 아니라 외가 기준이 된다. 기업은 왜 당신을 입사시켜야 하나? 와 나는 여기에 왜 입사해야 하는가의 대답을 찾는 것이 자기다움이 필요한 이유다. 사실 이제 남의 기준을 찾다 보면 어 내가 연봉 높은 데를 찔러봤는데 안 돼.
음.
그러면 아, 그럼 좀 안전성을 따져볼까? 라고 하면서 그 기준이 이제 왔다 갔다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는 뽑아주면 그냥 어디든 갈게요. 그런 상황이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더더욱 중요한 게 이런 자기만의 기준을 세우는 거. 그래서 남들이 연봉이 좋다고 하는데 실제로 좋을 수도 있죠. 근데 진짜 나, 연봉이 좋은 기준이 맞나?
음.
라는 걸 한 번쯤 생각을 해보고 그게 누가 정한 기준인가, 내가 정한 기준인가를 한 번쯤 생각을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이 구절을 일단 뽑아왔습니다.
음. 그렇죠. 음. 맞습니다. 이게 좀 재밌는 비유가 있더라고요. 이 스프링벅이라는, 처음 들어본 짐승이긴 한데, 스프링벅이라는 사슴, 그리고 레밍이라는 쥐의 그 얘기가 있는데, 얘들이 자연 상태에서 집단으로 자살하는 그런 모습이 보인대요.
음.
이게 왠지 이제 이 조사를 해봤더니 자기 무리들에서 이제 풀을 뜯어 먹으려고 서로 막 경쟁을 하다가 내가 저거 먹을 거야, 내가 저거 먹을 거야 막 달려가다가 벼랑 끝에까지 왔는데 그 앞에 나가서 빨리 먹으려고 떨어져서 <laughs> 집단으로, 집단으로 떼죽음을 당하는.
집단 자살. 어.
그리고 레밍이라는 얘는 달려가다가 벼랑 끝에 왔어. 생각 없이 뛰어들다가 또 집단으로 죽는데요. 그래서 그거 비유를 하면서 이 책에 나와 있는 게, 우리가 사는 문화와 문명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 배고프게 만들고 먹을 것을 가지고 경쟁하게 만든다. 스프링벅처럼 어디론가 뛰어가고 있다면 여전히 배고픈 레밍처럼 뭔가 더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잠시 멈추고 이 질문에 대답해보자.
이대로 가면 나는 어디에서 멈추게 될까? 이 남의 기준에 맞춰서 아무 생각 없이 경쟁하면서 어, 얘보다 내가 지금 더 빨리 더 많이 먹을 거야. 그래서 또 우월감에 잠깐 넘쳤다가 어? 나보다 더 빨리 가는 놈이 있네? 또 열등감에 <laughs> 빠졌다가 또 앞에 갔다가 우월감에 열등감을 왔다 갔다 하다가 그렇죠.
끝도 없는 싸움이네요.
끝없는.
Exit the fight를 해야 되는데.
그럼요. 그 영상을 아직도 안 보셨다고요? 그렇다면 여기에 영상이 있습니다. 꼭 그거부터. 이분은 이 육체적으로 죽는 걸 넘어서 영혼이 죽은 상태? 뭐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이렇게 살다가 이제 죽으면 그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지금 이 평생을 뭘 위해서 이렇게 경쟁하면서 달려왔는가 라면서 후회를 하거나, 저는 이 생각을 하는 사람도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대부분은 뭐 삶이 이런 거지 뭐, 다 원래 이렇게 사는 거지 뭐, 이게 뭐 인생이야 하면서 눈을 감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보는데, 그렇게 열등감 우월감 왔다 갔다 하면서 살지 않으려면 남을 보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내 기준에 맞게 살아왔는지 그걸 쫓아가면서 살아야 될 것 같다.
음. 책을 읽다 보니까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어.
<laughs> 지금까지는 좀 자기다움을 추구하지 않았을 때 나타날 비극적인 종말 뭐 이런 걸 얘기를 했으면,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꼽아온 거는 자기다움을 추구했을 때 되게 좋은 게 뭔가 그 부분이 좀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laughs> 음. 음.
자기다움을 추구함으로써 받는 보상은 남들보다 더 많은 시간이다. 남들처럼이라는 기준이 사라지기 때문에 나의 시간은 오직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게 된다. 현대인들이 가질 수 없는 시간을 가지게 된다. 책을 읽고 생각을 하고 일기를 쓰는 시간처럼 오직 나를 위한 시간을 갖게 된다. 인터넷, 게임, 스펙 쌓기처럼 뭔가 대세를 따르고 있다는 그런 공회전과 같은 강박관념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 부분이 되게 저는 많이 와닿았던 게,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는 제가 그때 이제 남들처럼의 끝판왕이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재밌다는 티비 프로를 보고 뭐 친구들이 좋다는 걸 가보고 이렇게 했을 때 계속 불안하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어, 내가 지금 뭔가 놓치고 있는 게 없나?
음.
지금 뭔가 놓치고 있는데 어, 내일은 또 친구가 막 새로운 걸 얘기를 했는데 제가 모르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아, 난 또 뒤처졌나? 약간 이런 불안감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게 이제 되게 좀 허무하고 의미 없다라고 느끼고 나서 이제 요즘 들어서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 제가 좋아하는 고양이, 뭐 제가 좋아하는 책 <laughs> 이런데 시간을 이제 많이 쏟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남들보다 이제 좀 더 충만한 시간을 가지게 된다라는 점에서 되게 좋았고, 시간을 조금 더 약간 생산적으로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들로 뭔가 시간을 가득 채워서 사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확실히 이제 내 기준을 세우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걸 느꼈고요.
<laughs> 고양이. 음. 음.
그리고 좀 다른 측면의 얘기인데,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거에 집중을 해서 시간을 쓰다 보면 제 주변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 사는 사람들이 저랑 비슷한 취향, 저랑 비슷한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들이 이제 모이다 보니까 그냥 저는 그냥 완전 너드처럼 그냥 혼자 내가 좋아하는 걸 막 했는데 어느 순간 내 환경에서 내가 이제 이미 대세가 돼버린?
음.
뭐 제가 이제 대세라는 그 자의식 과잉이 아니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로 환경이 갖춰진다.
음.
그래서 이걸로 이제 저희 스터디 코드도 해석이 되더라고요. 저희 같은 이제 라이프 스타일을 되게 뭔가 깊게 추구를 하다 보니까 지금 저희 유튜브 구독자들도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로 이게 모이게 되는 게 약간 이 자기다움을 확실하게 세우고 우리다움을 확실히 세웠을 때 나타나는 되게 좋은 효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기다움 해야겠다.
음. 그렇죠. 음. 음. 우리가 이제 자기다움이 왜 중요한가, 자기다움 찾지 않으면 어떤 삶이 벌어지는가, 그런 얘기들을 해봤는데, 그러면 어떻게 내가 누군지 알 수 있냐, 자기다움을 어떻게 찾을 수 있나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야 우리 친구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책에도 그런 부분들을 좀 다루고 있는데 어떤 내용이 있었나요?
일단 이거는 제가, 저희가 이제 전에 질문책을 한번 추천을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맥락인데 자신이 자신에게 보여주는 자기다움을 적어보면 자신이 얼마나 빈약한 사람인지를 알게 된다. 자기 자신에 관한 내용을 에이포 용지 한 장에 빼곡히 쓸 수 있는 사람은 찾아보기 어렵다. 라고 하면서 자기다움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답을 해보면 자기다움을 찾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일단 뭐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질문 중에 제가 좋았던 거는 나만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 나만의 독특한 사고방식은 무엇일까? 내가 최근에 선택하고 결정할 때 그 기준은 무엇인가? 얘네들이 뭔가 좀 자기다움에 딱 이제 직결된 꽂히는 질문인 것 같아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 스스로도 좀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질문들의 답을 해봄으로써 아, 내가 진짜 나만의 고유한 것, 나만의 고유한 상, 생각이라는 게 무엇인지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방법으로 이거를 가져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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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저희 조남호 코치님이 라이브 방송에서 비슷한 얘기를 했거든요. 나 스스로에 대해서 에이포 용지에 막 적고, 그 얘기를 제가 이 책 우리 아이 컨텐츠 준비한다는 얘기를 한 적도 없는데 먼저 스포를 해버렸어.
아, 와.
<laughs> 코드가 다 통하는 건가 그런 생각을 좀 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그 방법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코드는 통한다. 음. 네.
제가 뽑아온 거는 비슷한데, 당신은 자기다움에 관한 한 편의 시, 한 줄로 된 정의, 그리고 하나의 단어를 갖게 된다. 다음 단계는 이런 정의를 바탕으로 자신에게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다. 사실 나다운 게 뭔가를 바로 직접적으로 던지면 사실 대답하기 어렵잖아요.
음.
드라마에서 자주 나오지 않습니까? 너답지 않게 왜 이래? 나다운 게 뭔데? 그치? <laughs> 대답을 못 한다고요. 그걸 직접적으로 물어보면.
음.
그래서 좀 내가 평소에 좋아했던 거, 뭐 또는 내가 평소에 추구하는 가치, 내가 싫어했던 것들을 좀 나열을 해보고, 문장들을 그걸 하나씩 하나씩 추려서 한 문장으로 만들어보고 한 단어로 만들어보고, 또 그걸 또 나한테 대입해서 어 정말 이 단어가 날 표현하는 게 맞는가, 아니면 또 다시 한번 바꿔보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분은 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 필명 그리고 뭐 아이디 같은 것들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누구나 다 아이디 하나쯤 있잖아요. 인터넷 아이디. 그런 것들을 만들 때 그냥 생각 없이 자기 이름에 생일 달지 말고 <laughs> 여러 가지 단어들을 한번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많은 단어들을 나열해보고 그걸 압축하고 압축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모아서 여러분들의 아이디를 오늘부로 바꿔보시는 걸 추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음.
혹시 쓰시는?
혹시 필명? <laughs>
아, 내가 먼저 물어봤어.
저는 그건 있어요. 가치관이 완전 저랑 일치하는 철학자가 한 명 있거든요.
음.
그 사람의 이름을 일부러 따서 필명처럼 쓰고 있긴 있어요. 음.
어, 근데 또 다른 구절 뭐 있으신가요?
자기다움을 근거로 시나리오를 직접 써보자. 자기다움을 근거로 해서 새롭게 업데이트된 생각과 행동을 할 때 놀랍게도 시나리오가 바뀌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이다. 독자의 이름 앞에 주연이라는 배역을 스스로 주고 캐릭터를 만들어 보면 그 순간부터 주변이 달라지는 것을 순간적으로 느끼게 된다. 모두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을 느끼며 주변인들을 의식하는 동시에 좀 더 프로답고 전문가다운 행동을 하게 될지도 모른다. 그 이유는 주연은 조연을 의식하지 않기 때문이다. 주연 배우가 의식하는 것은 오직 카메라다. 자신을 일상의 주인공으로 만드는 그 카메라의 실체가 바로 자신을 특별하게 만드는 자기다움일 때 더 효과적이다. 근데 이게 약간 어떻게 들리면 되게 오글거리고 약간 관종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이 방법을 썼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타이머로 몇 시간 공부했나 이런 걸 이제 재다 보면 자꾸 남들이랑 비교를 하게 되더라고요.
관종이셨군요. <laughs> 음. 음.
그래서 나 오늘 열 시간 했는데 쟤 오늘 열 시간 반 했대. 삼십 분을 더 해야 되는데 약간 이러면서 자꾸 다른 사람이랑 의식을 하게 되고 하는 게 되게 별로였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제가 했던 게 난 지금 액션 드라마 어디 약간 스릴러 드라마의 주인공이다 이래서 내가 오늘 내가 정한 목표를 하지 않으면 소우처럼 손목이 잘린다 막 이런 얘기를 막 혼자 하기도 하고, 그거보다 더 좋았던 거는 약간 막 성장 드라마의 주인공처럼 생각을 해서 나라는 캐릭터는 되게 뭔가 뭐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거에 더 끌리는 스타일인데 지금 난관에 부딪혔어. 막 열 시간을 했더니 너무 머리가 아파. 그랬을 때 내가 이걸 어떻게 헤쳐갈 것인가 두둥 막 이러면서 혼자 저의 이제 캐릭터를 막 분석을 하고 어떻게 이 상황을 극복해 나가는 게 나에게 가장 잘 맞는 방식인가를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 전에는 그 시간 자체에만 너무 매몰돼서 쟤가 어제 열한 시간 했대. 그럼 나 오늘 열두 시간 해야 돼. 이거였으면 지금은 내가 그냥 지금 이런 어려움에 처했는데 여기서 내가 가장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어쨌든 드라마는 주인공한테 되게 따뜻한 시선으로 되게 좋게 이제 해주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나 스스로 이제 메타인지적으로 내 상황을 이제 이렇게 보고 그걸 이제 헤쳐나갈 방법을 좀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서 그런 방법이 되게 어떤 사람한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네. <laughs> 음.
<laughs> 저 같은 사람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laughs> 관종에게? <laughs> 네, 여러분들이 관종력이 있다면 이 방법을.
<laughs> 뭐, 네, 약간
제가 이제 괜찮았다고 생각한 방법은 내 안에서 어설픈 자기다움을 찾는 대신에 자기답고 싶은 것을 선택해서 내 것으로 만들기로 했다. 내가 나답기 위해서 받아들인 가치로 나의 모든 것을 그 기준에 맞춘 후 이를 통한 실패와 성공을 반복해가면서 조금씩 앞으로 나아갔다. 당장 내가 나다운 게 뭔지 잘 모를 가능성이 크고, 그렇다면 내가 좀 추구하고 싶은 가치들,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를 좀 그려보고 그대로 생활을 하면서 내가 그쪽으로 맞춰가는 것도 우리 청소년들, 아직 사회 초년생들에게는 좋은 방법일 수 있겠다. 왜 난 내가 누군지 모를까? 내가 좀 부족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게 없는 게 당연한 거니까 지금은. 근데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남들이 멋있다고 하는 방향을 내가 원하는 것이라고 설정을 해놓고 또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내가 이, 내가 세운 이 가치가 정말 나다운 건가, 내가 정말 행복을 느끼는 방향인가를 계속 반성을 하면서 해야 된다라는 말씀도 덧붙이고 싶습니다.
저도 이 부분이 되게 좋았던 게 되게 이분이 글을 솔직하게 쓰셨더라고요. 이분도 나의 자기다움이란 무엇인가라고 고민을 하다 보니까 되게 막 부끄러운 모습들만 생각나고 나한텐 자기다움 따위 없어 이러면서 되게 막 상실감을 느끼셨대요.
음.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어느, 어떻게 보면 되게 수동적인 접근인 거죠.
음.
이미 나는 자기다워진 게 정해져 있고 나는 그 정해진 거를 찾는 거고 그걸 찾지 못하면 난 영원히 못 찾는 거다라는 이런 되게 수동적인 접근인 것 같은데, 이렇게 선택을 해라 라고 말을 함으로써 그냥 내가 이미 있는 거, 이미 결정된 걸 찾는 게 아니고 내가 진짜 내가 추구하는 가치, 그게 맞는 거를 선택해서 내가 살아간다라는 점에서 되게 이제 좀 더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부분인 것 같아서 저도 이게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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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은 자기다움 찾는다라고 하면 이미 정해진 걸 찾는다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생각을 좀 깨주는 방식인 것 같아서.
음. 그쵸. 한 가지만 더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 이것도 이제 내가 누군지 나다운 게 뭔지 답을 하기 어려울 때 좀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이 책에서 자기다움을 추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 직장에서 하는 일을 통해서 자기다움을 발현할 수 있다.
음.
이게 제일 좋은 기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다른 사람의 가치를 내가 알기는 어렵잖아요. 근데 어떤 기업들, 회사들에서는 사실 좀 명확하게 내세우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다, 어떤 기업에 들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만약에 든다면 어, 내가 왜 저 회사에 들어가고 싶지?
음. 음.
나는 왜 저 회사에 매력을 느끼지? 저 회사가 추구하는 가치가 뭐지?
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나에 대해서 한번 돌이켜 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애플을 좋아해, 나이키를 좋아해, 뭐 아이비엠을 좋아해.
음.
그러면 나는 그 회사의 어떤 부분을 매력적이라고 느껴서 거기에 일하고 싶은가? 그 회사의 제품을 구매하는가?
음.
또는 이 컨텐츠를 보는 여러분들은 스터디코드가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서 지금 보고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왜 나는 스터디코드라는 회사에 끌렸는가?
음.
스터디코드가 추구하는 가치가 무엇이고 그 가치가 나다움과 어떻게 연결이 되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좀 좋은 것 같고, 사람들이 그냥 저 회사 멋있다고 하던데?
음.
어, 저 회사 취직하면 돈 많이 주고 안정적이라고 하던데? 그러면 그런 회사를 여러분들 머릿속에선 지우셔야 됩니다. <laughs> 그거는 여러분들을, 어, 복사된 삶으로 이끌기 때문에. <laughs> 혹시 이 채널을 보는 여러분들도 스터디코드 많이 보던데? 요즘에 뭐 티비에도 나오고 좀 인기 있는 것 같던데? 라는 생각으로 보고 있다면 예, 어, 우리 채널에 이제 더 이상 오지 마시고 가세요.
음. 구독 취소. <laughs> 확실히 도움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자기다움이 뭔지 실체가 하나도 안 잡힐 때 이미 뭐 되게 애플, 뭐 여기 책에 나온 것처럼 까스텔바작 막 이런 데는 되게 자기 브랜드에 그 브랜드다움을 되게 확실하게 세워놓은 데니까 좀 참고를 해보면 되게 도움은 진짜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음. 그쵸. 네. 왜 여러분들은 스터디코드에 끌리는지 오늘 숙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음, 저는 지금 저희가 책 소개를 하면서 이 내용이 되게 어떻게 보면 이상적이고 되게 추상적이고 극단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을 막 읽어라 막 이런 게 아니고 여러분 머릿속에 이 질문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행동을 하고 내가 뭐 어떤 대학을 결정을 하고 내가 뭔가를 선택을 할 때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기준이 누구의 기준인가? 그게 나의 기준이 맞나? 그걸 한 번쯤은 의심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점에서 이 자기다움이라는 책을 가져왔고, 이 책에서 이제 워낙 극단적으로 너의 기준으로 해야 돼 이 자식아 이러면서 거의 멱살 잡고 흔드는 수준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약간 머릿속에 여러분이 자기 기준에 대해서 의심을 해보고 좀 더 이제 갈고 닦아서 자기만의 기준을 세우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서.
이 뭐 열등감을 벗어나기 위해서 자기다움을 세워야 된다, 자기다움이 뭔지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쭉 했는데 배부른 소리 아니냐, 지금 그런 거 할 시간이 어디냐, 지금 경쟁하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생각들을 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관련된 구절 한 개 더 갖고 왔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메시지.
네.
당장 먹고 살기도 바쁜데 자기다움이 필요할까? 라는 질문에 나는 대답 대신 이런 질문을 한다. 먹고 살기 어려워진 것은 자기다움이 없기 때문이 아닐까요? 나다움을 추구하면서 사는 게 단순히 이제 열등감을 벗어날 수 있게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정말 행복하게 나의 남은 시간 온전히 나를 위해서 쓸 수 있게 해주는 방법이고, 그 행복을 넘어서 현실적으로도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잘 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물건을 살 때에도 아무런 특색이 없으면 정말 이 경쟁력이 없듯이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남들이랑 똑같은 기준에 맞춰서 똑같아지면 나에 대한 경쟁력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나다움을 찾아서 정말 유일한 사람, 정말 특색 있는 사람이 되면 스스로도 행복할 뿐만 아니라 이 경쟁 사회에서도 그게 이길 수 있는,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아닌가. 이거는 그냥 배부른 소리가 아니라 현실적으로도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잘 살 수 있다. 그리고 행복할 수 있다.
저희가 저번에 이제 열등감 인생이라는 열등 영상을, <laughs> 대박 영상을 만들었는데 <laughs> 그때 이제 마지막에 Be Yourself라는 부분이 되게 와닿지 않을 것 같아서 참고가 됐으면 해서 이 책을 이제 추천을 하는 거고요. 자기다움을 세워서 자기만의 기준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고, 그게 한 번에 완성이 되는 건 아니니까 그 고민하는 과정 자체를 한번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Yourself.
네, yourself. Be yourself.
<laughs> Yourself가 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혹시 아직까지 그 영상을 안 봤다. <laughs> 아직까지 혹시 아직 클릭, 아까 클릭 안 했다. 그러면 다시 클릭하세요. <laughs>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